한인 시니어 많은 7개 지역, 무료 저비용 간병 지원 꼭 확인하세요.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매일 느끼게 됩니다. 걸음이 느려지고 계단이 힘들어지고 간단한 집안일도 어느새 숨이 차올라 쉬어야 하는 순간이 많아집니다. 특히 미국에서 노년을 맞이한 한인 시니어들은 자녀가 멀리 사는 경우도 많고 도움을 청하기 어려운 상황도 흔합니다. 이럴 때 가장 두려운 건 바로 돌봄입니다. 누군가 옆에서 도와줘야 하는데 간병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메디케이드 대상이 아니라면 사설 간병인을 쓰기엔 시급과 생활비가 감당이 안 되고 그렇다고 혼자 지내기엔 위험이 따릅니다. 이 사이에서 많은 분들이 간병 사각지대에 놓이게 됩니다. 이 영상은 다양한 자료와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된 참고용 정보입니다. 실제 지원 자격, 신청 절차, 제공 범위 등은 거주하시는 지역이나 기관마다 다를 수 있으니 반드시 해당 지역의 공식 기관이나 담당 부서에 문의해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사례는 로스앤젤레스에 사는 80세 이모 씨 이야기입니다. 이모 씨는 고관절 수술 후 6개월간 재활이 필요했지만 메디케이드 지원 기준에서 소득이 약간 초과된다는 이유로 도움을 받지 못했습니다. 결국 사설 간병인을 하루 4시간만 쓰기로 했지만 시급 $25에 한 달이면 $3,000가 넘는 비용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연금과 저축을 줄줄이 써가며 버텼지만 결국 3개월 만에 그마저도 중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이모 씨는 지역 한인 커뮤니티를 통해 무료 방문 간호 프로그램을 소개받아 주 2회 간호사 방문을 받을 수 있었지만 그 전까지는 홀로 버텨야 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뉴저지 팰리세이즈 파크에 거주하는 74세 박영자 씨입니다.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지만 남편 또한 허리 통증으로 거동이 불편한 상황이었습니다. 둘 다 메디케이드 기준에서 소득이 조금 높았지만 실제로 생활에 쓸 수 있는 여유도는 많지 않았습니다. 박 씨는 혼자 장을 보러 가는 것도 힘들었고 집 청소와 빨래는 점점 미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시에서 운영하는 시니어 홈 헬퍼 프로그램을 알게 돼 주 1회 가정 방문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이 와서 집안일을 도와주고 필요한 생활 정보도 안내해주니 삶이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는 시니어들이 주변에 많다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조지아 애틀랜타에 사는 79세 김태성 씨입니다. 김 씨는 심장 질환으로 병원 진료를 자주 받아야 했지만 운전이 불가능했습니다. 자녀들은 다른 주에 살고 있었고 택시를 타기에는 비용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김 씨는 몇 달간 집에만 머물며 증상을 악화시켰고 결국 응급실에 실려가는 상황까지 갔습니다.
퇴원 후 재활치료가 필요했지만 간병인을 쓸 여유는 없었습니다. 다행히 지역 노인복지센터에서 운영하는 무료 의료 동행 서비스를 알게 돼 정기적으로 병원에 갈 수 있었고, 자원봉사자가 식사와 약 복용까지 도와주면서 건강이 회복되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야기는 모두 중간 소득층 시니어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메디케이드 대상이 될 만큼 소득이 낮지 않지만 사설 간병비를 감당할 만큼 여유롭지도 않은 계층입니다. 특히 한인 시니어들이 많이 사는 지역에는 이런 상황의 노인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다행히 미국 각 주와 시, 그리고 비영리 단체들이 제공하는 무료 혹은 저비용 간병 지원 프로그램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잘 전달되지 않아 많은 분들이 그 혜택을 누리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먼저 캘리포니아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이고에는 In-Home Supportive Services라는 주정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소득층뿐 아니라 일정 소득 기준을 넘더라도 장애나 질병으로 일상생활이 어려운 경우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시니어가 직접 간병인을 고용하고 그 비용을 주정부가 지급하는 형태입니다. 특히 한인 커뮤니티 센터나 시니어 센터를 통해 신청 절차를 안내받을 수 있고, 신청이 승인되면 가족이 간병인으로 등록돼 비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뉴욕과 뉴저지 지역에도 유사한 제도가 있습니다. 뉴욕시의 Expanded In-Home Services for the Elderly 프로그램은 메디케이드에 해당되지 않는 시니어들에게 저렴한 비용으로 가사 지원과 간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뉴저지 버겐카운티에서는 시니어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장보기, 병원 동행, 집안일 등 생활 전반을 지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일부 프로그램은 무료이고 일부는 소득에 따라 소액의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워싱턴주 시애틀과 페더럴웨이에는 Community Living Connections라는 네트워크가 있어 상담을 통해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해줍니다. 식사 배달, 가정 방문 간호, 교통 지원 등 다양한 형태가 있으며 영어가 어려운 경우 한인 담당자와 연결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일리노이 시카고 지역에서는 Home Delivered Meals 같은 식사 배달 서비스와 함께 비영리 단체가 운영하는 가사 지원 프로그램이 활발합니다. 특히 한인 복지회 같은 단체를 통해 한글로 안내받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 텍사스 달라스와 휴스턴에는 Area Agency on Aging을 중심으로 간병 지원과 건강관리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신청 절차가 비교적 간단하고 소득 기준에 따라 무료나 저비용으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지아 애틀랜타의 경우 Georgia Options나 Atlanta Regional Commission이 운영하는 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한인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한 설명회도 종종 열려 정보를 얻기가 쉽습니다. 이처럼 각 지역에는 정부나 비영리 단체가 운영하는 다양한 무료 저비용 간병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그러나 이런 정보는 주로 영어로 제공되고 신청 절차가 복잡하다는 이유로 시니어들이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정보를 아는 것입니다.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며 오히려 건강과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선택입니다. 한인 시니어들이 많은 7개 지역에서는 이미 여러 지원 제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다만 프로그램별로 지원 조건과 범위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본인이 사는 지역의 Area Agency on Aging 또는 한인복지단체에 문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주정부나 시정부 웹사이트에서도 신청서를 내려받을 수 있지만 직접 전화하거나 방문해 상담을 받으면 훨씬 수월합니다. 노년기에 필요한 건 단순한 생활비만이 아닙니다. 몸이 불편할 때 곁에서 도와주는 손길이 있어야 합니다. 비싼 사설 간병인만이 해답은 아닙니다. 각 지역에서 마련한 무료와 저비용 간병 지원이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다는 가능성만 알아도 삶의 무게가 훨씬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주변에 이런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이 정보를 함께 나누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이 될 것입니다. 전문가 칼럼 한인 시니어를 위한 지역별 간병 지원 활용 전략. 미국에서 간병 서비스 비용은 매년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메디케어는 기본적으로 의료적 치료 중심이라 장기적인 개인 간병이나 생활 지원은 거의 보장하지 않습니다. 메디케이드는 저소득층을 위한 제도이지만 재산이나 소득이 일정 기준을 초과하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 사이에 있는 중산층 시니어들이 간병 사각지대에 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각 주와 도시에서는 소득 수준에 따라 무료 또는 저비용으로 간병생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인 동포가 많이 거주하는 지역에는 언어 지원을 포함한 맞춤형 서비스가 마련된 경우도 있습니다. 아래에서는 로스앤젤레스, 뉴욕, 뉴저지, 시애틀, 시카고, 달라스, 휴스턴, 애틀랜타 7개 주요 거주지 중심으로 실제 활용 가능한 공공비영리 기반 간병 지원 제도와 전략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오렌지 카운티 샌디에이고. 대표 프로그램 In-Home Supportive Services. 캘리포니아 주정부가 운영하며 저소득층 장애인 고령자에게 집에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개인 간병인을 지원합니다. 본인 선택에 따라 가족 구성원을 간병인으로 등록해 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Multipurpose Senior Services Program. 65세 이상 저소득 시니어 대상으로 케어 매니저가 직접 방문, 간병 계획을 세우고 필요한 서비스를 연결합니다. 지역 비영리 단체. 한인타운 가든그로브에는 한인 커뮤니티 센터가 있어 한글 상담과 식사 배달, 간병인 연결 지원이 가능합니다. 전략 포인트. IHSS는 소득 재산 심사가 있지만 주택 보유만으로는 탈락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 반드시 신청 시 시세가 아닌 주정부 산정 재산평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가족이 간병인으로 등록될 수 있어 언어문화 장벽이 낮습니다. 2. 뉴욕 플러싱. 대표 프로그램 Expanded In-Home Services for the Elderly 프로그램. 메디케이드 대상이 아닌 중저소득층 시니어에게 저비용 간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뉴욕시 노인국 지원 프로그램. 식사 배달, 성인 daycare, case management 등 다양한 서비스를 영어 외 언어로 제공하며 일부 지역에서는 한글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략 포인트. 플러싱과 퀸즈 지역의 한인 단체와 연계하면 신청서 작성부터 간병인 매칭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 한도가 메디케이드보다 높아 샌드위치 지대 시니어에게 유리합니다. 3. 뉴저지 버겐카운티 팰리세이즈 파크. 대표 프로그램 Jersey Assistance for Community Caregiving. 중산층 이상 시니어에게 저비용으로 가정 간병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Area Agency on Aging. 카운티별로 운영하며 식사교통가사 보조 care manager 서비스까지 지원합니다. 전략 포인트. 버겐카운티 노인복지국은 한인 커뮤니티와 연결망이 잘 갖춰져 있어 언어 지원이 비교적 원활합니다. JACC는 하루 몇 시간 단위로만 지원 가능하지만 본인 부담이 낮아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 효과가 큽니다. 4. 워싱턴 시애틀 페더럴웨이. 대표 프로그램 Community Options Program Entry System. 집에서 요양이 가능한 저소득층 고령자 지원 제도입니다. Home and Community Services. 간병인 지원, 주거 보조, 장비 대여 등을 포괄적으로 제공합니다. 전략 포인트. 한인 밀집 지역의 교회나 커뮤니티 센터에서 COPES 신청을 대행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원 범위가 광범위하므로 단순 간병뿐 아니라 주거 환경 개선 지원까지 함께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5. 일리노이 시카고 노스브룩 네이버빌. 대표 프로그램 Community Care Program. 저비용으로 집에서 간병인을 둘 수 있는 제도이며 성인 day 서비스, 긴급 반찬 배달 서비스까지 포함됩니다. Aging and Disability Resource Center. 주 전역 노인장애인 지원 네트워크로 무료 상담과 서비스 연결을 제공합니다. 전략 포인트. CCP는 소득 기준이 메디케이드보다 완화되어 있어 중산층 시니어도 일정 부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시 영어 서류가 많으므로 한인 단체나 복지관의 통역 지원을 반드시 활용하세요. 6. 텍사스 달라스 휴스턴. 대표 프로그램 Community Attendant Services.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지만 장애나 건강 상태에 따라 일부 중산층도 예외적으로 지원됩니다. Area Agency on Aging. 교통, 식사, 가사보조, 단기 간병을 무료 또는 저비용으로 제공합니다. 전략 포인트. 텍사스는 카운티마다 지원 조건이 다르므로 지역 노인복지국과 먼저 상담 후 신청해야 합니다.
교회 네트워크를 통한 자원봉사 간병 지원이 활발한 편이니 종교단체 자원도 함께 활용하세요. 7. 조지아 애틀랜타 둘루스 스와니 대표 프로그램 Non Medicaid Home and Community Based Services. 중저소득층 시니어에게 저비용 간병, 가사 지원, 식사 배달 등을 제공합니다. Atlanta Regional Commission 노인 프로그램 운영기관으로 무료 상담과 서비스 매칭을 제공합니다. 전략 포인트. 애틀랜타 한인회와 ARC가 연계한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언어 지원과 문화 이해도가 높은 간병인을 연결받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 직접 간병할 경우 일부 프로그램에서 수당 지급이 가능합니다. 종합전략 시니어 간병 지원 성공적으로 받는 방법. 재산소득 기준을 정확히 확인. 메디케이드와 달리 일부 프로그램은 주택, 자동차 등 기본 재산을 제외하고 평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네트워크 활용. 한인회, 교회, 복지관 등은 신청 절차를 잘 알고 있으며 언어 지원도 가능합니다. 여러 프로그램 중복 신청 고려. 식사, 교통, 단기 간병 등 프로그램별로 특화되어 있으므로 필요한 서비스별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가족 간병인 등록 활용. 주에 따라 가족을 공식 간병인으로 등록해 수당을 받을 수 있으므로 신뢰할 수 있는 돌봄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